안녕하십니까. 파이 노드 코리아 카페 스텝 윤기동입니다. 어, 제가 지난 팔월 십칠일 수요일 날, 어, 대구시 달성군 하빈면에 있는 혜선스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왜 만나러 갔냐 하면, 어, 혜선스님께서, 어, 목단화를 전문으로 그리시는 스님이신데요. 혜선스님께서 현금 오십 퍼센트, 파이 오십 퍼센트로, 어, 직접 주문 제작하는 목단화를 판매하겠다고 하여, 어, 혜선스님을 만나 뵙고 왔습니다. 혜선스님께서 원하시는 가격은 파이 십만 원, 일 파이 십만 원 해서 백십만 원짜리 그림을 현금 오십오만 원, 그리고 파이는 오 점 오 파이 코인이고요. 그리고 백 호 기준으로 백 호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표구까지 다 해가지고 이백이십인데 백십만 원은 현금이고요. 그리고 십일 코인, 일 파이 코인당 십만 원에서 십일 코인, 십일 파이 코인으로 결제를 받겠다고 합니다. 어, 어제 느닷없이 저희 와이프가, 어, 꽃을 사왔습니다. 꽃을 사오면서 뭐 아무도 사준 사람도 없고 그래서 본인이 직접 샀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뒤돌아보니까 꽃 한 번 사준 적이 없-, 없었네요. 참 미안했습니다. 어, 이 그림은, 어, 저희 딸이 유명 화가의, 어, 작품을, 음, 사가지고 이 페인팅만 한 거죠. 물감으로 페인팅 했는데 아직까지 완성을 못했습니다. 물감을 다 칠하지 못하고, 어, 지금은 저 외국에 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딸의 손때가 묻어있는 이 그림이, 어, 집안의 에너지를, 음, 바꿔주기도 합니다. 제가 식탁 위에다가 이 그림을 올려놓고 밥 먹을 때마다 쳐다보는데 상당히 좋은 에너지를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그림이라는 게 누가 그렸느냐, 내 손으로 그렸느냐 아니면 내 가족의 일부가 그렸느냐, 어, 딸이 그려서 더욱더 어, 관심이 가기도 합니다. 그림이나 아니면 물건이나 누구의 손때가 묻었느냐, 누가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똑같은 물건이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음, 누구 손을 거쳐갔느냐, 그리고 누가 만들었느냐, 거기에 따라, 따라서 어, 가치가 달라지기도 하죠. 혜선스님은 동양화인 목단화를 전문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혜선스님 작품인데요. 혜선스님은 여기 지금 백 호짜리입니다. 어, 주문을 해, 하면은 그때부터 어, 작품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종류의 그림도 있고요. 이런 종류의 그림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그림은, 어, 제가 대구에 갔을 때 벽에 걸려 있는 표구가 다 되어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어, 이 그림은 금목단화입니다. 금 색깔이 나죠. 부귀영화를 상징하는 목단화입니다. 어, 이거는 혜선스님 이, 삼 년 전의 모습입니다. 예, 혜선스님 작품실에서, 어, 한 장 찍은 것이고요. 예, 이 사진은, 어, 혜선스님 일, 이 년 전 사진입니다. 예, 지금 혜선스님이 차 한잔 하고 계시고요. 예, 차 드시는 모습입니다. 예, 이런 그림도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수인이죠. 어, 혜선스님에게 그림을 주문할 때는 지금 현재 수행도 하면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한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카톡으로만 일단 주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는 우리가 카톡 화면을 처음에 열면, 처음에 열어가지고 카톡 화면을 탁 열면 왼쪽 제일 밑에 동그라미 있고 반 동그라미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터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 두 번째 똑같은 모양에서 플러스 되어 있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아이디로 추가하기 이곳을 눌러주시고요. 이, 이곳에다가 혜선스님 아이디가 소문자 에이치에이 삼삼팔오입니다. 에이치에이 삼삼팔오 눌러가지고, 어, 확인이나 완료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일 대일 채팅 신청하셔가지고요. 스님하고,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파이오니아 누구누구입니다. 어디에 사는 누구누구고, 어, 생년월일도 알려주시면 스님이 그림을, 목단화를 그리기 전에 그분에 대해서 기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어, 그림을 제작한다고 합니다. 어, 그림을 주문하고 표구까지 해서 택배로 보내서, 어, 받는 기간이 한 보름 정도 잡고 계십니다. 조금 뭐 하루 이틀 정도 빨라질 수도 있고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데 평균 한 보름 정도, 보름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다. 어, 현재 이 영상은, 어, 혜선 스님께서 그려놓았던 작품들입니다. 조그마한 작품들이고요. 혜선 스님께서 판매하고자 하는 그림은 오십 호와 백 호 그림입니다. 꼭 뭐 오십 호라기보다는 오십 호 전후 그리고 백 호 전후 그 기준으로, 어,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현재, 어, 이 영상은 혜선 스님께서 직접 그리신 작품도 있고요. 그리고 소장하고 있는 작품 중에서 다른 분이 또 그려서 다른 분, 작가분이 그려진, 어, 그림도 있습니다. 이 소장품들이 전부 다, 어, 혜선 스님이 그린 작품은 아니고요. 지금 굉장히 많은, 어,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어, 돈이 없어서 그림을 못 사셨던 분들은 이제 파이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니까요. 어, 국내 최고의, 어, 목단화 작품을, 어, 그리시는 혜선 스님께 카톡 에이치에이 삼삼팔오 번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어, 주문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혜선 스님께서는 대구시 달성군 하빈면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민화도 그리고요. 또 다른 그림들도 그리는데 민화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일곱 번에서 아홉 번 정도 덧칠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화보다는 목단화 위주로 어, 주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작품은, 이 붓글씨 작품은 또 불교계의 큰 어르신 중에 한 분인 분이 어, 작품을 남겨주신 것입니다. 잠시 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이 백 호짜리 그림입니다. 어, 이 그림은, 어, 스님께서 직접 그리신 민화 작품입니다. 상당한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덧칠을 계속 해야 된다고 합니다. 바탕에는 그 아교 풀칠을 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어, 혜선 스님께서 직접 그림을 그리시는, 어, 모습입니다. 영상을, 어, 제가 다운로드해서 지금 첨부를 했습니다. 혜선 스님, 어, 동양화 목단 그림을 주문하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소문자 에이에이 공삼공삼육육 골뱅이 네이버 닷컴이나 카톡 아이디 에이치에이 삼삼팔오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품의 가격은 백 호 기준으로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이백이십만 원 중에서 백십만 원은 현금이고요. 그리고 일 파이 코인당 십만 원 쳐서 십일 파이 코인을 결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표구 및 택배까지 모든 비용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오십 호의 가격은 백십만 원입니다. 백십만 원 중에서 오십오만 원은 현금 결제고요. 그리고 오 점 오 파이 코인으로 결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 혜선 스님께서 그리신 모습들을 촬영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업로드를 한 작품입니다. 음, 보통 목단화 그림이라 하면 부귀를 상징합니다. 집 안에 하나씩 있으면 아주, 어, 좋은 작품이죠. 이런, 어, 밝고 화사한 그림이 있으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집니다. 과거에 그 이불에 보면 이런 목단화 그림들이 수놓아졌던지 아니면 목단화 그림을, 어, 인쇄를 해서 과거에 어, 많은 이용을 했었었죠. 지금 혹시나 이제 그림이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신혼 살림을 내시는 분들 중에서 벽에 그림이 필요하신 분들은 혜선스님에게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림을 어, 본인만의 그림이죠. 이건 인쇄한 것도 아니고 어, 주문자의 생년월일을 보고 어, 기도를 하고 그리고 무념무상으로 어, 그림을 그려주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어, 혜선스님 네이버 메일로 꼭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도 집안에 동양화 아니면 서양화 한 폭 정도는 놔두고 감상할 여유가 다들 되실 겁니다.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open mainnet 되면 얼마든지 현금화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타 코인과 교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 작품을 주문해 놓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어, 서양화 화가 중에서도 인천에 계시는 분이 지금 작품 판매를 위해서 파이 생태계방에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그 작가분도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이 속성으로 사 배속으로 봐서 이렇게 빨리 그려지는 것 같지만 굉장히 시간을 요하고요. 그리고 어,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혹시나 또 늦어질 수도 있거든요. 스님 어, 수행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시기 때문에 조금 정확한 인도 날짜는 정해지지 않습니다. 약 보름 정도 어, 시간이 걸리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목단화 그림이 필요하신 분들은 혜선스님에게 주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